하트 더 히트 더 콩 하이콩. 실시간 킨 땅콩이에요. 그냥 오늘따라 갑자기 모버실 편집이 하고 싶어서 하고 있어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뭐지? 내가 꼬잉이라는 반모자가 있었나? 내가 반모자가 많아서 잘 모르겠네. 내 채널 들어가서 무슨 데 썼었는지 보자. 아, 잠시만요. 엥? 오늘 이 실시간이 처음으로 당연되시네? 뭐지 진짜? 또 됐을 리가 없는데. 그럼 혹시 반모인직인가? 아니 저기 꼬잉님, 제가 반모인 게 까먹은 게 아니라 꼬잉님이 반모자랑 착각하신 것 같아요. 저는 꼬잉이라는 반모자도 없고 꼬잉님이 됐단 기록도 없어서요. 아, 그럼 혹시 옵챗에서 반모하고 유튜브는 처음인가? 혹시 옵챗에서 우리 반모했었나? 옵챗 닉도 꼬잉이야? 미안해, 내가 반모자가 많아서. 예? 내가 반모방에서 신청을 했다고요? 잠시만요. 헐, 진짜네. 미안해, 꼬잉아. 내가 닉, 닉, 닉변에서 몰라봤어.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clears throat> 응응. 어, 단돌이 안녕. 이 계정에서는 모버실 처음이라 어색하고 부족한데 그렇게 말해줘서 정말 고마워. 아, 응응. 우영우 보면서 갑자기 생각난 오프닝이야. 근데 그건 왜? 어, 혹시 나 의심하는 거야? 나는 쓴 거 아니고 단순히 그냥 우영우 보다가 생각나서 쓴 거였어. 혹시 누가 쓰고 계신 오프닝이야? 아, 어.
어, 잘가. 뭐지? 뭔가 느낌이 쎄한데? 기분 탓인가? 잠시 후 땅콩이는 다시 실시간을 켜고 소통을 하던 중 어떤 이상한 댓글을 발견하는데, 아, 네네. 오늘따라 오프닝 언급이 많이 들어오네요. <laughs> 혹 정말요? 제 오프닝 별로 안 예쁜데 따라하는 분이 계시다니 신기하면서도 묘하게 기분이 안 좋네요. 혹시 기분 영상 링크 좀 주실 수 있을까요? 헐, 진짜 감사해요, 누름님. 누름님 아니었으면 모를 뻔했네요. 아, 그나저나 진짜 누가 그랬지? 신기하네. 영상 봐야겠다. 하트 더 히트 콩 하이콩 실시간 킨 밤소리예요. 그것 외에도 자꾸 주제가 겹치고 에피소드 겹쳐서 한 땅콩이는 증거를 다시 소집하는 밤소리가 실시간 키기만을 기다린다. 어? 밤소리가 실시간 켰나보다. 저 잠깐 실시간 꺼요. 하트 더 히트 더 콩 하이콩 따가따가 따가운 밤, 밤소리가 실시간 켰어요. 오프닝 정해봤는데 어떤가요? 고정 오프닝을 하려고요. 물론 제가 다 만든 거랍니다. 어? 누가 들어왔는데 누구시지? <laughs> 채팅 짜주세요, 콩이분들. 아, 아무도 말 안 하시네. 그냥 실시간 꺼야겠다. 어, 안녕하세요, 빵님. 새로 콩이분이신 것 같은데 반가워요. <laughs> 몇 개 영상을 땅콩이가 도용한 건데. 아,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어머, 무슨 말씀을. 저는 지금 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해요. 아, 네네. 호빵님 공개를 얼마나 멋있으실지 진짜 기대되네요. 어? 땅콩아, 너 소통 안 한다며. 근데 어떻게 왔어? 아, 미안. 응, 고마워. 이거 땅콩 시점이에요. 어, 핑키 안녕. 이거 이공이일인데 너무 예쁘지? 오늘 샀어. 응? 아, 그래? 하긴 이공이일이 진짜 예뻐서 유명하긴 하지. 아, 그리고 내가 존경하는 분도 이공이일 쓰셔서 내가 그거 보고 반해서 썼잖아. 응? 아, 왜? 응? 말을 못 알아듣는다니 돌려 말하니까 당연히 못 알아듣지. 응? 너 고정 폰트니까 내가 쓰지 말라고? 싫어. 제작자분이 너를 위해서만 만든 것도 아니고 공개적으로 판매하셔서 내가 내 돈 삼천오백 원 주고 산 건데 왜 내가 고작 너가 그거 내 고정 폰트니까 바꿔 말 한마디 때문에 내가 이 폰트를 바꿔야 해? 어이없다. 그리고 너보다 먼저 쓴 사람도 있을 테니까 내가 그 사람 찾아가서 너 바꾸라고 할까? 왜? 이제야 상황 파악이 돼? 차단할게. 다신 보지 말자. 그럼 코이분들.